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도깨비숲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파밍하면서 구한 아이템이나 루노드 아이템을 나눠드리려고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창고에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. 크리스탈 소드 영혼작 두 개 있습니다. 모너크 영혼작 있습니다. 아, 참, 그리고 이거는 시노부, 이제 에테 시노부인데 필요하시다면 제가 드릴게요. 그 다음으로 탈라샤 봉입니다. 탈라샤 봉 스킬이 지금 냉기 이, 번개 일, 화염 이입니다. 그리고 이제 탈라샤 벨트 하나 있고요. 여기 또 탈라샤 투구도 있습니다. 혹시 이거 세 개 다 필요하시면 세 개 다 드릴 수 있고요. 노스페라투의 고리, 뱀파이어 뱅 벨트 있습니다. 네크로맨서 이제 투몬드라고 무기 하나 있고요. 또 소서리스 엘드리치 오브 있습니다. 아, 이게 좋은 아이템인데 이게 지금 스킬이 투 스킬입니다. 이거 참고하시고요. 필요하시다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메쉬아머 관통벨트 있습니다. 어, 팔라딘, 팔라딘 갑옷 두 개 있습니다. 스타의 세기검, 문나이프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씩은 아니고 하나씩 드릴게요. <laughs> 또 서빈스 대검. 아, 그럼 아이템 드리는 방법은 이제 여러 명이 이제 계실 수도 있으니 이제 그 댓글 써주시면 순차적으로 제가 아이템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작성하실 때는 이제 무슨 무슨 아이템 뒤에 이제 배틀넷 아이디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